자, 안녕하십니까, 캘리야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요 물왁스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중국산인데, 중국산인데 괜찮은지, 어, 그래서 국내산하고 한번 비교해 가지고 괜찮은지, 아, 성능이 괜찮은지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오늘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알리에서, 알리에서 구매를 했는데 요게 한 만 팔천 원. 그리고 기존에 제가 가끔 쓰던 거, 쓰던 거 지금 남았는데 아담스 세라믹, 그리고 아주 저렴한 그냥 막 쓰는 물왁스, 막 쓰기에는 뭐 좋다고 해가지고 저렴하니까 부담 없이 뭐 이것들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많이 사람들이 사용해서 한번 구매해서 제가 한번 써봤는데 뭐 그냥 보통 수준이고, 요, 요 제품은 아 제가 마음에 들어 가지고 몇 번 사용했는데 가격이 비싸니까 세차할 때마다 쓸 수는 없더라고요. 이게 비싸서 양도 적고. 그리고 요거 요번에 구매를 한 만 팔천 원짜리 이것도 세라믹이라고 하니까 이것도 세라믹, 이것도 세라믹, 어쨌든 구에이치 세라믹 가격대로 성능이 가격대로 차이가 나는지 한번 그렇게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코팅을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요거 흔들어서 요거는 먼저 칠해 놓고 어느 경과 시간 후에 아, 닦아내면 됩니다. 그 다음 중국산, 그 다음 칸가루, 자, 어느 정도 경화를 시킨 다음에 닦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닦으면서도 느껴지는 거는 아담스 세라믹 아주 괜찮아 보입니다. 느낌이 벌써 반질반질한 게 뭐 가격만큼 성능은 하는 것 같습니다. 닦으면서도 아, 만족감이 있습니다. 반질반질한 게 비싸서 그렇지. 자, 자, 퀄리티가 있어 보이죠? 벌써 느낌이 남다릅니다. 자, 그 다음 이 중국산. 자, 느낌이 아, 고체 왁스, 고체 왁스 칠해놓고 닦는 그런 기분? 조금 그런 기분이 납니다. 좀 뻑뻑한? 오래 놔두면 안 돼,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도 코팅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그래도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지금 상태로 봐서는 아, 나쁘지는 않습니다. 보면은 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완전 싸구려는 아닌 것 같습니다. 느낌상. 자, 그리고 칸가루 지금 걸레가 없어가지고 뭐 칸가루도 닦으면은 깨끗해 보입니다. 뭐, 뭐 그렇게 실망스럽진 않고 막 쓰기에는 뭐 좋다. 싸니까 광택도 뭐 그렇게 썩 퀄리티 있는 광택은 아니어도 그래도 세차하면은 어 그래 한 번씩 이렇게 세차한 후에 한번 왁스질을 하는 게 물왁스라도 칸가루 물왁스라도 세차한 다음에 해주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비교 테스트 물 뿌려 가지고 하듯이 저도 한번 물을 뿌려 가지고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차이 나는지 비교가 되는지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차이 나는지. 지금 상태로 봐서는 아주 뭐, 뭐 세 가지 다 지금 깨끗하게 광택도 거의 육안으로 많이 차이 안 날 정도로 어, 광택이 아, 그렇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자세히 관찰을 해보면은 그래도 아담스께 조금 그래도 조금 차이가 약간 세심하게 보면 차이가 나는 것 같고, 그래도 이거는 중국산 그래도 나쁘지 않고, 칸가루 거 먼저 자, 이 정도. 그러니까 중국산 이 정도, 아담스. 자, 물을 뿌리, 뿌리고 나니까 좀 차이가 나는 게 보이네요. 아담스 이렇게 아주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내립니다. 이거를 봐서도 아담스께 코팅력이 좋다, 그렇게 지금 나타납니다. 결과치가 오만 원의 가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 딱 봐도. 자, 중국산. 아, 뭐 그렇게 만족스러운 결과, 결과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보통 수준. 자, 칸가루. 아, 칸가루 거는 딱 봐도 중국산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봐도 자, 자, 물방울 맺힘이 이거 동글동글하게 맺혀 있는 거가 지금 육안으로 보이고, 이거는 조금 철판이 조금 경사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중국산보다는 조금 흘러내림이, 응? 물 맺힘과 흘러내림이 좀 덜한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보면은 막연하게 이 약도 왁스 같은 거 이런 것도 가격대로 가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왁스 비교 테스트 아, 결과를 봤을 때는 그래도 아, 아담스 세라믹 요게 그래도 아, 제품이 제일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일 낫고, 그 다음 아, 중국산, 중국산이 그래도 괜찮고 가격대로 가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부담 없이 사용하기에는 그래도 이 물왁스도 나쁘진 않다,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전혀 전혀 못 쓰는 건 아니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세차라, 세차를 하고 아, 모처럼 만에 물왁스 어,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권장하고 싶은 거는, 자, 이거를 권장하고 싶지만 이게 가격이 아, 오만 원 돈 하기 때문에 어, 세차할 때마다 이거를 사용하기는 좀 그렇죠. 제가 저번에 이거 딱 두 번 사용했는데 벌써 삼분의 이, 삼분의 이가 줄었습니다. 이게 제 생각에는 그거를 사면 한 세 번은 사용할 수 있다. 세차 세 번에 오만 원을 쓴다. 글쎄요, 그거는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저는 가끔 세차를 한 세네 번 하면은 요거를 한번 해주고, 저렴한 뭐 물왁스, 칸가루 물왁스. 그래서 요번에 또 중국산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저거를 했는데 나름 괜찮고, 어, 그렇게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거는 세 번 정도 하면은 한 번, 그리고 물왁스 뭐 이건 부담 없이 사용하는 걸로 뭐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어떤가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아, 오늘 영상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